천 원이 아니라 많이 더 떼던데요?
십만 넘어가면.
네.
천 원 더 떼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천 원인가 이천 원인가.
그 사대보험 때문에 그런가?
모르겠어요.
예.
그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뭐 잔업해갖고 십팔만 원, 이십만 원이 되잖아요.
예.
그러면 이십만 원을 받았으면 이만 원을 떼야 되잖아요.
예.
근데 더 떼더라고. 훨씬 더.
아, 잔업하면 더 튀지, 금액이.
그러니까 예를 들면 잔압까지 해갖고 이십만 원이잖아요. 이십만 원 받, 그죠?
당연히 더 뛰는 거예요.
그러니까 십오만 원인가 넘어가면은 그게 더 뗀다 그러더라고.
아, 그 사대보험 들어가서 그런가? 왜 그래?
아니, 금액이, 금액에 따라 세금이.
아, 천 원씩 뛰는 거예요, 그거? 천 원, 십만 원, 십오만 원 천 원을 떼요.
어,
천 원? 나는 만 육천 원 되길래 십오만짜리 했더니 십오만짜리 세금이 천 원이지.
그렇지. 어, 맞아, 세금이.
저번에 누가 중국 사람이 왔는데 십오, 십오만 원, 만 오천 원을 떼야 되는 게 천 원을 더 뗐다고. 아, 중국 사람 아니다. 금산에서 다른 용역에서 우리 두성으로 왔어요. 자기 사무실에서는 천 원을 더 뗐다고 기분 나쁘다고 <laughs> 두성호가 옮긴 거예요.
야, 천 원 때문에.
예.
어.
이제 돈 액수가 문제가 아니라 사람 이제 기분이 나쁘다 이거죠.